여러분, 전 세계가 직면한 환경오염 문제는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지구 인구의 약 91%가 WHO 권고치를 넘는 오염된 공기를 마시고 있으며 대기오염으로 인해 매년 약 420만 명이 조기 사망하고 있습니다. 물오염도 심각해서 산업화와 도시화로 배출된 폐수에는 의약품, 중금속, 농약 등 온갖 유해 오염물질이 섞여 있고 이들이 하천과 토양을 통해 식수와 식량에까지 스며들어 인류 건강을 위협하고 있죠. 이런 오염을 정화하려는 노력은 계속되어 왔지만 기존의 정화 기술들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물리적, 화학적, 생물학적 처리 방법들이 동원되었지만 비용이 많이 들고 운영이 복잡하며 때로는 처리 과정에서 2차 오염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특히 분해되지 않는 PFAS, 과불화 화합물 같은 난처리성 물질의 경우 현재 기술로는 효율적, 경제적으로 완벽히 제거하기가 어렵다고 지적되는데요. 결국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해진 상황입니다. 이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혁신적인 대안으로 떠오른 것이 바로 나노소재 기술입니다. 나노소재란 크기가 보통 1에서 100나노미터 정도의 극미세 입자를 말합니다. 얼마나 작냐 하면 1나노미터는 10억 분의 1m이니 머리카락 굵기의 수만 분의 1 수준이라고 할 수 있죠. 이처럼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나노 규모에서 물질은 독특한 성질을 띠게 됩니다. 표면적이 매우 넓어져서 적은 양으로도 많은 오염물질을 붙잡을 수 있고 반응성이 높아져서 오염물질과 잘 반응하도록 설계할 수도 있습니다. 또 표면을 원하는 대로 화학적으로 개질하면 어떤 나노 소재는 특정 오염 분자를 분해하여 없애고 또 다른 것은 오염물질을 단단히 붙잡아 가둬두는 식의 기능을 갖출 수도 있어요. 이러한 특징 덕분에 동일한 무게의 소재로도 훨씬 많은 오염물을 제거할 수 있으므로 비용 대비 효율이 높고 신뢰성 있는 새로운 정화수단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나노 소재는 여러 방식으로 환경 정화에 활용될 수 있는데요. 오염물질을 흡착해서 제거하거나 아주 미세한 기공을 통해 물리적으로 거르는 필터 역할을 할 수 있고 살균 작용을 통해 박테리아를 죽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광촉매로서 빛 에너지를 받아 유해물질을 산화 분해하는 화학 반응을 일으키거나 나노 촉매 입자의 강력한 산화력을 이용해 오염물질을 아예 무해한 물질로 분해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요컨대 나노 기술을 활용하면 기존보다 더 빠르고 선택적이며 효과적인 오염 제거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연구에서는 과연 어떤 놀라운 성과들이 나왔을까요? 지금부터 2024년에 발표된 최신 연구 사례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서 언급한 PFAS 문제 해결에 큰 진전을 보여준 연구입니다. 2024년 MIT 연구진은 비단 단백질과 셀룰로스를 이용해 만든 새로운 나노섬유 필터를 개발했는데요.
이 필터는 물에 섞여 있는 PFAS 같은 영원한 화학물질을 효과적으로 걸러낼 뿐 아니라 수은 같은 중금속도 제거해낼 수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필터 자체에 항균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사용 중에 미생물로 필터가 오염되어 성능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준다는 점입니다. 실험실 테스트 결과 이 나노 소재 필터는 다양한 오염 물질 제거에 매우 높은 효율을 보였다고 해요. 자연에서 얻은 실크와 식물성 셀룰로스로 만들어 친환경적이면서도 기존 정화 기술로는 처리하기 어려웠던 PFAS 문제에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한 사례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다음 사례는 요즘 많이 이슈가 되는 플라스틱 오염, 그 중에서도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나노 플라스틱을 제거한 흥미로운 연구입니다. 2024년 미국 미주리대학교 연구진은 특수한 액체 용매를 이용해서 물에 섞인 나노 크기의 플라스틱 입자를 98% 이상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어떻게 98%나 걸러냈을까요? 간단히 말해 물에 기름을 살짝 풀어 플라스틱을 빨아들이는 방식입니다. 물에 잘 섞이지 않는 소량의 친유성 용매를 물에 넣으면 물속에 떠다니던 미세 플라스틱 조각들이 그 용매에 달라붙습니다. 이후 용매가 물과 분리되어 위로 떠오르면 플라스틱을 붙잡은 용매층만 싹 걷어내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많은 양의 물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을 효과적으로 건져낼 수 있습니다. 실제 실험에서 이 방법으로 나노 규모의 플라스틱 입자 대부분을 제거했는데 그 제거 효율이 98%를 넘어섰다는 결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플라스틱 쓰레기가 미세 입자가 되어 우리 몸에 쌓인다는 우려가 큰데 이 연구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한 줄기 희망을 보여준 셈입니다. 게다가 사용된 용매가 천연 재료 기반이라 비교적 저렴하고 나중에 재활용할 수도 있어 향후 실용화 가능성도 높다고 하네요. 대기 오염 분야에서도 최첨단 나노 소재 기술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2024년 가을 미국 UC 버클리의 화학자들은 COF라는 새로운 다공성 나노 소재를 개발해 세계적인 학술지 네이처에 발표했습니다. COF는 Covalent Organic Framework의 약자인데 쉽게 말해 유기물로 이루어진 벌집같이 구멍 많은 나노 구조체입니다. 이 소재의 육각형 나노 통로 내부에는 이산화탄소를 잘 붙잡는 폴리아민 분자들이 장착되어 있어서 공기 중에 희박하게 섞여 있는 CO2도 효과적으로 빨아들일 수 있습니다. 연구팀이 이 물질로 실험한 결과 일반 대기의 공기를 통과시켰더니 그 안에 CO2를 깨끗이 빨아들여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말 그대로 공기에서 이산화탄소만 쏙 빼낸 것이죠. 더욱이 이 소재는 습도나 다른 기체 오염물의 영향 없이 안정적으로 CO2를 포집할 수 있었는데요. 기존의 이산화탄소 포집 기술들이 물이나 불순물 때문에 성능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 정말 큰 발전입니다. 아직 실험실 단계이긴 하지만 나노 다공체를 활용한 이러한 공기 직접 정화 기술이 상용화된다면 대기 중 온실가스를 직접 제거하여 기후 변화를 늦추는 데에도 혁신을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연구실에서 놀라운 결과들이 속속 나오면서 나노 소재 환경정화 기술의 산업적 잠재력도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시장 조사에 따르면 환경 정화용 첨단 나노 소재 시장 규모가 2023년 약 16억 달러, 약 2조 원에서 2033년에는 66억 달러, 약 8조 7천억 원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향후 10년 사이에 4배 이상 커진다는 뜻이죠. 연평균 15%가 넘는 고속성장 산업이다 보니 듀폰, 다우, 바스프 같은 글로벌 화학기업들도 이 분야에 적극 투자하고 있습니다. 나노기술 발전으로 생산 효율이 높아지고 단가가 점차 낮아지면서 예전에는 너무 비싸서 실용화하기 어려웠던 나노 소재들이 이제는 경제성 있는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일부 나노 정화 기술은 실제 현장에 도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나노 여과막 기술은 상수도 및 산업 폐수 처리 공정에서 활용되어 기존 필터로는 걸러지지 않던 매우 작은 오염 입자까지 제거하고 있어요. 은 나노 입자 코팅 필터는 강력한 항균작용으로 물속 세균과 바이러스를 사멸시켜 정수기에 쓰이고 있습니다. 또 탄소 나노튜브나 그래핀 산화물 기반의 필터는 중금속 이온이나 유기 오염물을 잘 흡착해 걸러내는 특성이 있어서 차세대 정수 기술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런 나노기술 필터들은 미세한 오염물까지 제거하면서도 투과도가 높아 정수 효율을 높이고 필터 수명도 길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처럼 물 정화 분야에서 촉발된 나노 소재 응용은 점차 대기 정화나 토양 복원 등 다른 산업 영역으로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예컨대 공장 폐가스 처리에 나노 촉매를 활용해 유해 가스를 분해하거나 오염 토양에 나노 입자를 주입해 중금속을 고정 제거하는 실증 실험들도 진행 중입니다. 산업계와 연계된 활발한 연구개발로 나노 소재 환경기술이 머지않아 우리의 일상 환경을 개선하는 데 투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연구자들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욱 혁신적인 나노기술들을 계속 탐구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마이크로 나노 로봇을 이용한 정화기술입니다. 말 그대로 나노 크기의 로봇을 만들어 오염을 청소하겠다는 발상인데요. 예를 들어 자성을 띠는 나노 입자에 특별한 고분자 물질을 입혀서 작은 로봇 팔처럼 만든 다음 외부 자기장으로 이를 물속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나노로봇은 지나가는 경로의 오염물질 분자들을 붙잡아 포획합니다. 실제 한 연구에서는 이러한 나노로봇을 이용해 농약 성분인 아트라진이나 중금속 비소 이온을 물에서 낚아채어 제거한 후 로봇을 회수하여 다시 쓸 수 있게 했습니다. 온도를 변화시켜 로봇이 붙잡았던 오염 물질을 놓아주게 한 뒤 자석으로 로봇을 건져내는 식이었죠. 마치 물속에서 움직이는 작은 자석 진공청소기를 떠올리면 쉽습니다. 아직은 실험실 단계의 초기 연구이지만 이런 기술이 발전하면 필요한 오염만 선택적으로 제거하고 나노로봇은 다시 회수하여 반복 사용하는 꿈같은 정화 작업이 가능해질지도 모릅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접근은 친환경 나노 소재를 찾는 노력입니다. 나노 소재라고 해서 꼭 첨단 공장에서만 나오는 것은 아니에요. 바이오차라는 것을 들어보셨나요? 이것은 폐목재나 농업 폐기물을 고온에서 탄화하여 만든 다공성 탄소 물질인데 겉보기에는 숲과 비슷하지만 미시적으로 보면 수많은 나노 규모의 미세 공극을 지닌 구조입니다. 이 바이오차는 제작 비용이 저렴하고 대량 생산이 쉬운 데다 표면적이 넓은 나노 탄소 구조 덕분에 오염물질 흡착제로서 뛰어난 성능을 보입니다. 활성탄과 유사하게 작용하지만 훨씬 저비용이고 재생 가능한 소재이기 때문에 개발도상국의 물 정화 시설이나 대규모 산업 오염 정화에 활용하기 위한 연구가 활발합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들에서는 바이오차에 나노 수준의 촉매 성분을 담거나 미세 구조를 제어하여 중금속 이온이나 유기오염물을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등 다양한 응용 가능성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자연에서 유래한 재료로 나노 성능을 끌어내는 접근법은 비용과 친환경성 면에서 매우 매력적이어서 계속 발전이 기대되는 분야입니다. 그 밖에도 금속, 유기, 골격체처럼 거대한 내부 표면적을 지닌 신소재를 활용해 특정 가스나 유독물질만 골라 흡착하는 기술, 혹은 미세 조류 같은 생물체와 나노 광촉매를 결합하여 폐수를 정화하는 바이오, 나노 복합 기술 등도 연구되고 있습니다. 상상만 했던 아이디어들이 하나둘 현실화되는 셈이죠. 이렇게 다양한 길을 통해 현재 실험실에서 탄생 중인 혁신적인 나노 소재 기술들이 머지않아 실용화 단계에 다다른다면 환경 정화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나노 소재 기술이 만능 열쇠는 아니다는 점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몇 가지 기술적, 사회적 한계와 도전 과제가 남아있는데요. 우선 나노물질 자체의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워낙 입자가 작다 보니 자칫 환경 중에 퍼졌을 때 생태계에 축적되거나 예상치 못한 독성을 나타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일부 나노 소재는 잠재적 독성과 재활용의 어려움, 그리고 다른 물질과 예상치 못한 상호작용 등으로 인해 실용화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지적이 있어요. 또한 나노 소재의 생산 비용이 아직은 높고 대량 생산의 기술적 어려움이 있어서 현 단계에서는 기존 정화법에 비해 경제성이 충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새로운 기술인 만큼 정부 규제나 안전 기준이 완전히 갖춰져 있지 않고 일부 대중은 나노 소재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갖고 있어 사회적 수용성도 해결해야 할 숙제입니다. 기술적으로나 제도적으로 넘어야 할 산이 남아있는 것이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실험실의 성공이 곧 현실 세계의 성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 연구 리뷰에 따르면 환경 정화용 나노 기술에 관한 논문의 90% 이상이 아직 실험실 단계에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현장 적용에는 추가 검증과 연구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실험실에서 뛰어난 성능을 보인 나노 소재라도 실제 하천이나 토양, 대기의 복잡한 환경에서는 성능이 달라질 수 있고 예기치 않은 변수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제품을 넘어 대규모 파일럿 테스트와 현장 실증이 필수적입니다.
아울러 나노 소재를 환경 정화에 쓴 후에 완전히 회수하여 2차 오염을 막는 방법도 고민해야 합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나노 소재가 사용 중 뭉치거나 성능을 잃지 않도록 안정성을 높이고 재사용을 쉽게 만드는 방안을 연구하고 있으며, 나노물질의 장기적인 생태 영향까지 면밀히 평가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정부와 민간 차원에서 이 분야에 대한 지원이 계속 늘고 있어서 이러한 한계들을 극복한다면 머지않아 혁신적인 나노 정화 기술들이 실용화 단계에 이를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그렇다면 일반인인 우리가 이 기술들을 통해 누릴 변화는 무엇일까요? 나노소재 환경정화 기술이 우리 주변에 적용되기 시작하면 가장 직접적인 변화는 깨끗한 물과 공기입니다. 현재 정수시설로는 걸러내기 어려웠던 초미세 오염물질이나 유해 화학물질까지 제거된 안전한 물을 마실 수 있게 될지 모릅니다. 뉴스에서 종종 듣는 미세 플라스틱이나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말이죠. 공기 중 오염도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노 기술로 진화한 공기정화 시스템은 초미세먼지는 물론이고 유독가스나 악취 분자까지 선택적으로 포집하여 제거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도심 속 대기질이 개선되고 나아가 지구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직접 제거하는 기술이 현실화된다면 우리가 마시는 공기가 한층 맑아지고 지구 온난화도 억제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지요. 또한 나노 소재를 활용한 토양 복원 기술이 정착되면 오염된 땅이 정화되어 우리가 먹는 농산물이나 식품의 안전성도 높아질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일상 속에서 환경오염으로 인한 건강 불안이 크게 줄어들겠죠. 궁극적으로 이러한 변화는 우리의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깨끗한 물과 공기는 질병 부담을 낮추고 의료 비용을 절감해 줄 것이고, 건강한 생태계는 지속 가능한 경제 활동의 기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미래 세대에게 깨끗한 지구를 물려줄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큽니다. 지금까지 환경 오염 정화용 나노소재 기술의 최신 동향을 살펴보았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입자들이 우리 환경을 지키는 슈퍼히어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참 놀랍지 않나요? 물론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남아있지만 전 세계 연구자들의 열정과 노력으로 하나둘 극복되고 있습니다. 머지않은 미래에는 이러한 나노 기술들이 우리의 환경 오염 문제를 획기적으로 해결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길 기대해 봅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